네, 오늘 신명기 22장 1절에서 12절 본문으로 해서요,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제가 겉보기엔 되게 꼼꼼해 보이잖아요. 아주 대원교회 최고의 허당입니다. 물건을 잘 흘리고 다녀요. 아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소문이 다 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어린 시절부터 잃어버린 우산은 셀 수도 없어요. 우산 공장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돈, 지갑, 겉옷, 겨울에 잠바 잃어버리고 코트 잃어버리고요, 가방 잃어버리고 아주 다양하게도 잃어버리고 다녔습니다. 특히 지갑을 그렇게 흘리고 다녀서요, 제가 어느샌가부터는 자주 사용하는 카드 한 장만 주머니에 넣고 다녀요. 이거 어차피 잃어버릴 거니까. 그러다 이 아내가 카드 지갑을 <laughs> 사줘가지고 그 카드 지갑을 들고 다니는데 그것도 대원교회 와서 잃어버린 게 한 세네 번 돼요. 그럼 저희 목회실에서요, 어디에 휴대폰이나 지갑 떨어져 있으면 누구 찾을까요? 저 불러요. 김현천 전도사님 이러면서. 그러면 10중 8구 제 겁니다. 대원교회 온 뒤로도 크게 달라질 게 없어요. 제가 카페에 지갑을 놓고 오고요. 우리 무인 편의점 생겼잖아요. 여러분, 거기에 카드 하나 꽂혀 있으면 90% 제 겁니다. 저한테 <laughs> 연락을 주시면 돼요. 근데 참 신기한 게 그렇게 흘리고 다녀도요, 이 대원교회 안에 있으면요, 제 물건이 저한테 다 돌아와요. 제 책상에 요게, 제가 이거 서랍에 숨겨놓을까요? 이거 제가 3년 전에 24개월 할부로 산 건데 저 이거 잃어버리면 다시 못 사요. 근데 제가 이거 책상에 그냥 놔두고 다닙니다. 3년 동안 한 번도 사라진 적이 없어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제가 대원교회 전도사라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요, 어딘가 달라도 좀 달라요. 이경인 권사님 계신 사무실에 분실물이 항상 차곡차곡 보관돼 있습니다. 주일이면 교회 여기저기에, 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가방이 아무데나 다 있어요. 네. 그런데 사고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도 성도님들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는 수동적인 부분이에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이 능동적인 측면에서도 남들과 좀 다릅니다. 알지도 못하는 사람의 안타까운 사정을 기도 제목 한 줄만 보고 몰래 돕습니다. 누군가 어려운 일을 겪고 있으면 여러분 절대로 가만히 있지 못하시더라고요. 그럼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 왜 그렇게까지 하세요? 사실 그렇게 안 해도 되잖아요. 그런다고 우리 구원 못 받는 거 아닙니다. 근데 왜 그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나가면 남에게 폐 끼치지 않는 선에서 나 하나 열심히 챙기면서 살아도요, 세상에서 뭐라 그래요? 그 사람 훌륭한 사람이라 그래요. 우리 교회에 자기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거든요. 세상의 방법대로 이기적으로 하면 그 사업이 더 번창할 거예요. 근데 그렇게 절대로 못 하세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왜 본인의 시간과 물질을 희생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오셨습니까? 제가 답을 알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는 그 마음을 갖고 살아가시기 때문이에요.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어쨌든 어딘가 한 군데는 세상과 조금 다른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도 이런 말씀을 증거하고 있어요. 신명기에서 이루어지는 언약의 갱신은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율법의 선포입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이웃을 향한 능동적인 법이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너희는 다르게 살아라. 세상과 다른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도대체 어떤 모습일까요? 저는 사도 바울을 너무 좋아해서 항상 바울의 모습이 먼저 떠오릅니다. 그리고 스데반과 빌립의 모습이 떠오르고 수없는 순교자들의 모습이 떠올라요. 그리고 결국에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나는 그렇게는 못 살겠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세상과 다른 인생을 사는 것은 숭고하고 위대한 자기 희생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남들보다 아주 조금 더 사랑함으로써 나의 삶의 방향을 아주 조금 바꾸는 것으로서 세상과 구별된 인생을 시작합니다. 어제 밤늦게 안용환 권사님하고 곽지웅 전도사님이 교회 앞에 눈을 다 치우셨어요. 그거 사실 아침에 해도 돼요. 우리 출근해서 다 같이 해도 됩니다. 근데 왜 혼자서 먼저 나와서 몇 시간을 이렇게 눈을 치울까요? 지금 이 자리에 오시는 분들 내일 예배에 나오실 때 넘어지지 마시라고. 우리 성도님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마 그렇게 치우셨겠죠. 구별된 인생의 시작은 바로 그 작은 사랑의 실천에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본문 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당신들은 길 잃은 이웃의 소나 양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반드시 끌어다가 그 이웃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본문에 가장 먼저 선포되는 말씀이 이웃과 관련된 법이고요. 이웃 자신이 아니라 이웃의 가축에 대한 법이에요. 여기 주목할 게 못 본 채 하지 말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원문에 보면요, 가리지 말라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이 동사의 원형이 가리고 숨기다, 그리고 상징적으로 위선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럼 이 구절이 무엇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백성인 너희들은 선행을 베푸는 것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능동적으로 행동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대중에게 일반적으로 알려진 법에 대해 생각해 볼까요? 대부분의 법은 수동적이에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신호위반 하지 말고, 남의 물건 훔치지 말고, 함부로 사람 때리지 말라는 거죠. 법은요, 어떤 행위를 하라고 요구하지 않고요, 하지 말라고 요구해요. 왜냐하면 법은 사회를 유지하는 최소한의 울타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를 넘지만 말라는 거죠. 그리고 법을 넘어선 능동적인 행위들, 여러분 이렇게 하십시오라는 걸 세상에서 뭐라 그래요? 윤리라고 합니다. 권장하지만 법은 아닌 거예요. 행동하는 주체의 선택에 맡기는 자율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의 법은 달라요. 하나님의 법은 제한이 아니라 확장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말씀을 따르는 자의 삶의 지경을 넓혀요.
그래서 이 본문은 탐내지 말라는 계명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2절을 읽겠습니다. 당신들은 그 이웃이 가까이에 있지 않거나 누구인지 알지 못한다 해도 그 짐승을 당신들의 집에 끌어다 두었다가 그 주인이 찾을 때에 돌려주어야 합니다. 1절의 말씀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내가 길을 가는데 길 잃은 가축을 봤습니다. 그런데 그 주인을 알면 내가 찾아줄 수 있어요. 이게 1절의 말씀이에요. 근데 그 주인이 누군지 모를 때에도 그 짐승을 내 집으로 데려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세상의 법처럼 일정 기간 나타나지 않으면 가져도 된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 짐승을 데려와서 내 가축처럼 먹이고 돌보다가 주인이 나타났을 때 그걸 찾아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돌보는 기간 동안 너 자신도 거리에 나가서 그 가축의 주인을 열심히 찾아라. 그렇게 해서까지 그걸 돌려줘야 된다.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3절도 제가 읽겠습니다. 나귀도 그렇게 하고 옷도 그렇게 하십시오. 그 밖에도 이웃이 잃은 것이 무엇이든지 당신들이 발견하거든 그렇게 하고 못 본 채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법이 한 걸음 더 나가는 거예요. 세상의 법은 훔치지 말라는 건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이웃에게 손해를 끼치는 걸 넘어서, 손해를 끼치지 말라는 것을 넘어서 이웃이 손해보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그 사람을 도와주라는 거예요. 나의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상대방을 위해 애쓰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인 거죠. 누가복음 10장에 보면요, 율법에 통달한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한테 나와서 영생에 이르는 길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여러분 아실 거예요. 예수님이 그 율법 교사에게 율법엔 뭐라고 써있냐 물어보세요. 율법 교사가 이렇게 대답하죠. 누가복음 10장 27절입니다. 그가 대답하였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고 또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여라 하였습니다. 여기에 이어지는 이야기가 우리에게 잘 알려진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예요. 제사장과 레위인은 피를 만지지 말라는, 부정해져서는 안 된다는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이 강도당한 사람을 그냥 지나갑니다. 그런데 유대인과 원수처럼 지내진 사마리아인이 그 길을 지나가다가 그 강도당한 사람을 보고 자기 일처럼 애써서 도와줘요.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율법의 참된 정신이 어디에 있는지 너희가 알아야 한다. 경계를 넘어서 손을 뻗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의 정신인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먼저 세상이라는 경계를 넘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말씀을 받은 우리도 나라는 경계를 넘어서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의 삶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세상과 다른 삶을 사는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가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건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한 걸음 먼저 다가가고 먼저 손을 내밀어서 작은 사랑을 베푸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사랑의 길을 걸음으로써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자는 남자의 옷을 입지 말고 남자는 여자의 옷을 입지 마십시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이렇게 하는 사람을 싫어하십니다. 갑자기 좀 뜬금없는 구절이 나오죠. 그렇죠? 그런데 오히려 이 구절로 인해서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구별된 삶이라는 점이 더 명확해집니다. 제가 구절을 읽어드릴게요. 당신들은 포도나무 사이사이에 다른 씨를 뿌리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면 씨를 뿌려서 거둔 곡식도 포도도 성물이 되어 먹지 못합니다. 성과 속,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분하라. 여러분, 우리가 몇 달 동안 레위기와 민수기를 통해서 쉼없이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어지는 10절과 11절도 제가 읽겠습니다. 당신들은 소와 나귀에게 한 멍에를 메어 밭을 갈지 마십시오. 당신들은 양털과 무명실을 함께 섞어서 짠 옷을 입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것도요, 소는 이스라엘 백성, 나귀는 이방 민족을 뜻합니다. 양털과 무명실도 똑같은 의미예요. 세상과 섞이지 말고 스스로 구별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5절을 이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자는 남자의 옷을 입지 말고 남자는 여자의 옷을 입지 마십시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이렇게 하는 사람을 싫어하십니다. 여러분, 여자와 남자의 구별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지으셨다라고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별을 무너뜨리는 건 세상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할 일은 아니죠. 신학자들은 이 구절을 해석하면서 여자가 남자의 옷을 입고 남자가 여자의 옷을 입는 게 이방 민족의 우상숭배와 관련이 있다고 그렇게 추측만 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이 구절에 대해서 명확하게 결론을 내지는 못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성적 정체성에 관한 구절, 마땅히 구별할 것을 섞지 말라는 말씀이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의 한가운데에 위치해 있다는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길이 구별하는 길이고, 구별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과 구별하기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도 너희는 구별해라, 그리고 그 구별하는 방법은 바로 사랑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잠깐 건너뛰었던 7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미새는 반드시 날려보내야 합니다. 그 새끼는 잡아도 됩니다. 그래야만 당신들이 복을 받고 오래 살 것입니다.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법이 가축이 아니라 야생 동물에까지 적용됩니다. 여러분, 이건 우리의 하나님이 세상 만물의 주권을 갖고 계신다는 걸 뜻해요. 그리고 작은 새 한 마리조차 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의 테두리 안에서 그 보호를 받고 있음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법은 금하고 막고 숨막히게 하는 게 아니라 지키고 살리는 법이라는 것입니다. 8절도 제가 읽겠습니다. 당신들은 집을 새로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사람이 떨어져도 그 살인죄를 당신들 집에 지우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이 떨어져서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 난간을 설치하래요. 여러분, 집주인이 자기 지붕에서 떨어지겠어요? 혹시 누가 지나가다가 이 지붕에서 떨어지지 않게 난간을 미리 설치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윤리도 넘어 있습니다. 배려의 차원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능동적인 행위에 대해서 강조하시고 이걸 신명기라는 법을 통해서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에게 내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다. 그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웃을 향한 사랑이다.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세상이 정한 법의 테두리를 넘습니다. 눈에는 눈이라는 법을 예수님께서 왼뺨을 맞으면 오른뺨도 대주어라 라는 법으로 바꾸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이웃을 사랑하라는 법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럼 제가 처음 드렸던 질문을 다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남에게 폐 끼치지 않고 나 하나만 열심히 챙기면서 살아도 세상은 여러분을 훌륭하다고 칭찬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왜 본인의 시간과 물질과 인생을 희생하면서 살고 계십니까? 사실 모두가 답을 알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세상과 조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별되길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세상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오늘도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이에요. 사도 요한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자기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사람은 빛 가운데 머물러 있으니 그 사람 앞에는 올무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람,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사람은 빛 가운데 머무릅니다. 빛이신 예수님 안에 우리가 머무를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으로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강림절입니다. 여러분, 이웃을 향해서 세상보다 한 걸음만 더, 그리고 아주 조금만 먼저 손을 내밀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작은 차이예요. 그렇죠? 그러나 남들과 조금 다른 그 인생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고 끝내 천국의 백성으로 만듦을 기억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사랑의 길을 걸어가시면서 세상과 다른 이 삶의 길이 주는 기쁨을 마음껏 누리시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11절 말씀 화면 보시면서 함께 읽을 텐데요. 좀 길지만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났고 하나님을 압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드러났으니 곧 하나님이 자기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로 말미암아 살게 해주신 것입니다. 사랑은 이 사실에 있으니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아멘. 찬송가 94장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